샬롬, 11월 12일 수요일 새벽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2장 8절부터 14절입니다. 여호수아서 2장 8절부터 14절 제가 한번 읽습니다. 정탐꾼들이 잠자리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 위로 올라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여호와께서 이 땅을 당신들에게 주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들에 대한 두려움에 우리가 사로잡혀 있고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당신들 때문에 간담이 서늘해져 있습니다. 당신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당신들을 위해 어떻게 홍해의 물을 말리셨는지, 당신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을 어떻게 진멸시켰는지에 대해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는 그 소식을 듣자마자 마음이 다 녹아내렸고 당신들 때문에 모두 용기를 잃었습니다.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과 아래로는 땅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호와를 두고 내게 맹세해 주십시오. 내가 당신들에게 자비를 베풀었으니 당신들도 내 아버지의 집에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리고 내게 확실한 징표를 주십시오. 내 부모와 내 형제 자매들의 목숨을 살려주고 그들이 가진 모든 것을 지켜주며 당신들이 우리 생명을 죽음에서 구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자 정탐꾼들이 라합에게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우리의 이 일을 발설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목숨을 걸고 당신의 목숨을 대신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실 때 우리가 당신을 자비롭고 진실하게 대할 것이요. 아멘. 자, 오늘 본문에서 라합이 드디어 그가 지금 여리고에서 살면서 그곳에서 직업이 사실 그 몸을 파는 창녀의 직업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탐꾼들을 만났고 그들을 숨겨주었고 그들에게 자신이 이제부터는 여호와 하나님 편에 서겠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겠다. 여호와 하나님을 따르는 당신들과 하나가 되고 싶다. 이 이야기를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첫 번째, 그러니까 그들의 선조적 1세대, 출애굽 1세대라고 하는데 출애굽 1세대가 여리고를 방문했을 때 12명의 정탐꾼이 들어가죠. 그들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은 이 반대 상황이에요. 완전히 그들의 간담이 서늘해졌어요. 키도 크고 뭐 물건도 많고 이런 그럼에 아무래도 뭐 부유하고 이런 거에 그들이 굉장히 마음이 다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어떻게 보고를 하냐면 자신들이 메뚜기 같다. 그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 못 간다. 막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여호수아 갈렙만이 풍요롭긴 한데 그들이 좀 뭐 크고 그럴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저 좋은 땅 주신 거니까 갑시다 라고 했고, 자, 그 결과 나머지 사람들이 그냥 회의를 통해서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모세에게 한 게 아니라 거기서 갑자기 대들고 하나님을 욕하고 그 다음에 모세와 여호수아 갈렙을 죽이고 이집트로 돌아가자, 뭐 전쟁을 해도 하자라는 쪽을 죽이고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자라고 반역을 했어요. 그래서 나머지 출애굽 1세대들이 결국 광야에서 다 죽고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하고 그 다음에 이제 2세대가 40년 만에 같은 지역을 방문하는 건데, 자, 처음에 여리고 사람들은 지금처럼 인터넷이 있거나 전화기가 있고 이메일을 주고받고 뉴스를 보는 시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이집트를 무너뜨렸고 또 오늘 본문에 이야기했던 아모리 사람 두 왕 시혼과 옥을 무너뜨렸다. 이 사건이 지금 전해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먼저 그때는. 그러니까 당연히 12명이나 들어갔었어도 신경을 안 썼는데 40년이 어쨌든 이 사람들이 광야에서 유랑하는 동안에 야, 저기 이집트에서 나온 히브리 사람들이, 히브리 지역의 사람들이 새가 커지더니 얘기를 들어보니 정말 이집트에서 그렇게 해서 나왔고 홍해라는 바다도 건너고 그 요단강을 건널 때도 기적이 일어나고 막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야, 이거 보통 일이 아니다. 큰일 났다 하고 나서 경계태세에 들어간 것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40년 만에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단 말이에요. 이런 것을 봤을 때 충분히 40년 전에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들어가라 하셨을 때 들어갔더라면 그냥 이 출애굽 1세대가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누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고 결국은 광야에 40년 동안 더 떠돌게 되는 떠돌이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던 유랑 생활을 선택하게 되었다. 어떻게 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호수아는 전쟁 기록서가 아니에요. 어떻게 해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 순종하지 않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대한 결과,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 불순종한 것에 대한 결과, 이것을 나타내는 글. 그래서 지혜서에 더 가깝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사실 여호수아 뒤에 나오는 사사기도 비슷해요. 사사들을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시고 구원하시지만 또 사사가 타락해요. 또 사사가 죽고 나서 이스라엘이 또 타락해요. 그럼 비슷한 또 그 어려움과 힘든 상황에 처하고 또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면 사사를 보내서 이스라엘을 또 구원해 주시고, 전쟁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정말 최대한 하나님의 이 중심을 맞춰가면서 살아갔을 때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모든 상황을 지켜주시고 또 이스라엘이 다른 누군가에게 범죄하거나 약탈자가 되지 않는 그런 선순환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것인데, 무슨 어디 저기 뭐냐 주기적으로 봄이 지나가면 여름이 오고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사계절이 막 오듯이 뭐 사사가 있을 때 좀 바짝 괜찮다가 조금 있으면 또 타락했다가 또 괜찮아졌다가 타락했다 괜찮아졌다 타락했다 수없이 반복하는 걸 봤을 때 사사기서도 전쟁이나 하나님이 어떻게 정치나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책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냐 순종하지 않냐 그것에 대한 결과에 대한 책이고 그 다음에 사무엘서로 이어져 가고 그 오늘 본문에서도 나오는 그 모든 내용들은 지금 라합이 자 지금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건져내줬는데 지금 상황이 40년 전이랑은 확실하게 지금 다른 상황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있고, 야, 저 사람들이 홍해도 건너고 막 그 또 이야기가 전달되면 어떻게 돼요? 부풀어지잖아요. 엄청나게 부풀려집니다. 그러니까 실제 일어났던 이야기들보다 훨씬 더 많이 부풀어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스라엘은 여리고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조금 보면 자기네들보다는 훨씬 낫겠죠. 유랑민족보다는 낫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두려운 부분이 있죠. 40년 전에 정탐을 했었는데 자기 그 아버지 세대들이 무서워서 떨어서 그 일이 났으니까, 그 사달이 났으니까 지금 나머지 정탐꾼들 입장에서도 이게 조심조심해서 오고 왔는데 엄청나게 경계태세하고 있고, 반대 쪽에서도 봤을 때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나게 두려운 존재가 돼가고 있는데, 그 와중에 라합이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 것을 다 뺏고 죽이고 우리를 약탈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런 일들을 봤을 때 내가 이 여리고의 신이 아니라 저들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어야겠다. 그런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에게 그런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그랬더니 정탐꾼들이 당연한 이야기를 하죠. 당신이 그 우리가 하는 것들을 누구에게 알리지만 않는다면, 당신이 알리지 않는다면 우리 여호와께서 자비롭게 대할 것이다. 여기서 자비, 제가 첫 번째 여호수아에서 이야기했을 때의 헤세드, 하나님의 자비, 헤세드, 그 다음에 신약 성경의 은혜, 물론 구약 성경에도 나오지만 자비와 은혜, 자비와 은혜, 이것이 바로 한 단, 이 두 개를 합치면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당신과 함께 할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지금 라합은 하나님을 선택한 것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그 구원을 지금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여호수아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게 이런 거예요. 여리고 사람, 창녀, 모세의 율법이 이제 막 생겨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의 율법에 따르면 할례를 받지 않던 이방인에 거기다 몸을 파는 창녀라면 율법상 절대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아유, 구원이 뭐예요? 돌에 맞아서 죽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모세의 율법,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율법상 당연히 그 제거 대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가까이 하면 안 되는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선택한 때는 그 이유, 그 믿음으로 라합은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을 허락받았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우리가 알고 있었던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배타적이고 저버렸던 그 이제 훗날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과는 지금 굉장히 사뭇 달라요. 굉장히 사뭇 다릅니다. 게다가 중간에 보면 하나님을 믿기로 하는 이방 사람들이 당신의 여호와의 백성들이 되겠소 라고 얘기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흡수가 됐습니다. 물론 할례는 했어야죠. 할례는 해야 되는 건 맞지만 할례를 뭐 미리 하고 그 다음에 율법을 지킨 다음에 한번 우리가 너희가 그렇게 했어? 그럼 한번 좀 살펴볼게. 이렇게 했던 훗날 후세대랑은 완전히 지금 다른 상황을 볼 수가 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고 하면 그 선택을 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연스럽게 편입될 수 있는 이 모습을 본다면, 예수님이 얘기했을 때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을 구주로 선택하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 이 하나님의 가르침, 예수의 가르침과 십자가의 도와 지금 오늘 본문에 라합이 구원받는 구원을 선포했던 이 도는 똑같다. 같잖아요. 라합이 하나님을 선택하니까. 그전까지는 여리고의 신을 믿었고 직업은 창녀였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선택하니 그의 집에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의 자비, 구원이 허락받았다.
이것을 봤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선택하고 하나님을 붙들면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구원이 모든 우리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선택한 자들에게 항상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임재하시고 직접 개입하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자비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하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자비가 우리 풍성한 포도나무 교회 우리 모두에게 이미 임했음을 믿습니다. 항상 우리를 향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의 구원의 축복의 은혜를 저희가 잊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 안에서 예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기준을 선택하고 또한 저희가 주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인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하는데 최선을 다할 때 우리가 모든 어려움에서 건져주시는 주의 구원의 은혜를 체험할 것을 믿습니다. 주의 은혜에 머무는 우리 교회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성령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의 구원의 은혜가 지금 이 시간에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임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